안녕하세요. 친절한 양약사입니다. 음, 오늘 이 시간에는 지난주에 이어서 음, 궤양성 대장염 환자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이분은 음, 지금부터 한 일 년 전에 저한테 처음 상담을 받으셨을 때가 어, 궤양성 대장염이 있으셨는데 그때는 그리 그렇게 심하진 않으셨고요. 굉장히 오래 앓고 계셨고요. 그리고 저한테 상담 받으시고 싶으셨던 건 천식이었어요. 그리고 부비동염이었거든요. 천식 때문에 상담을 하다 보니까 어, 제가 궤양성 대장염도 있어요 라고 말씀을 하시길래 아, 그래요? 천식도 결국은 자가면역 질환이고요. 어, 궤양성 대장염도 저는 자가면역으로 보기 때문에 두가, 두 부분이 함께 좋아질 수 있게 제가 어, 영양소를 좀 처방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어, 천식으로 굉장히 심하게 고생을 하셨는데 이분의 특징은 제가 앞서서도 굉장히 많이 강조해드렸던 부분인데 호산구, 호산구 수치에 우리는 주목해야 된다. 천식이 있는 분들은, 특히 아토피도 있는 분들은, 아토피와 천식이 있는 분들은 호산구에 집중을 하라. 호산구가 높다는 거는 내 몸에 음식에 대한 강한 거부 반응이 많다는 뜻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분이 호산구성 천식 환자분이었어요. 호산구 수치가 이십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정상인들은 몇인데요? 정상인분들은 한 일에서 이 정도 사이에 보통 나오고요. 우리가 어, 어떤 질병을 진단하기 위한 정상 범위는 한 영에서 오, 영에서 칠 퍼센트, 퍼센티지거든요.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사실은 거의 건강한 분들은 일에서 이 정도밖에 안 나와요. 한 오가 넘어간다? 그것도 좀 호산구 높네. 근데 일시적으로 높아질 수도 있거든요. 우리가 음식 알러지가 딱 생기려고 했을 때 검사를 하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좀 범위를 확장을 시켜서 거의 칠 퍼센트까지는 뭐 진, 질병으로 보지 않는다. 그런데 질병으로 보진 않지만 한 오만 넘어가도 질병으로 가고 있다라고 판단하셔야 돼요. 제가 환자분하고 상담을 할 때 어, 나 정상이라는데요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우리가 보통 우리나라에서 보는 국가고시 같은 거 있잖아요. 보통 평균 육십 점만 넘으면 되는데 그럼 패스잖아요. 그럼 육십 점 맞으신 분이 구십 점 맞으신 분하고 똑같은 실력을 갖고 있지는 않아요. 구십 점 맞으신 분은 당연히 더 어, 실력이 높은 거고요. 육십 점만 맞아도 된다가 아니라 육십 점까지는 괜찮다, 어, 그래도 패스다. 그런데 우리는 육십 점 맞고 살고 싶진 않잖아요. 그래서 건강도 육십 점부터는 그냥 그럭저럭 건강한 편이에요. 이 정도 수치면 괜찮아요 라는 것과 육십 점을 맞았다는 건 어, 내가 한 팔십 점은 맞고 싶은데 라면 노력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정상 범위에 대한 수치에 대한 거를 그냥 정상이냐 아니냐를 보지 마시고 정상 레인지에서 내가 어느 쪽에 좀 좋은 쪽에 가 있는지 아니면 좀 안 좋은 쪽에 가 있는지, 뭐 수치가 높아서 좋은 게 있고 또 낮은 게 좋은 것도 있어요. 그래서 좀 잘 모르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런 부분들 제가 이제 상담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호산구가 굉장히 어, 높으신 분이었고, 뭐 제가 오늘, 오늘 편은 사실은 주제가 궤양성 대장염을 그 포커스로 가기 때문에 천식 이야기는 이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어쨌든 호산구가 굉장히 높아서 흡입기를 써서도 너무 고생을 하셨고 갈비뼈 세 개가 부러질 정도로 기침을 하신 분. 그런데 이제 천식이 어느 정도 좋아지셨고요. 궤양, 궤양성 대장염은 그리 심하지 않으셨던 게, 제가 왜 그, 그리 심하지 그때는 않으셨을까? 이분이 천식 때문에 고생을 하시면서 병원에서 스테로이드를 계속 복용하고 계셨기 때문에 궤양성 대장염도 어느 정도 커버를 하고 계셨던 것 같아요. 하지만 불편함은 호소를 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한 일 년 정도가 지났어요. 잘 지내신가 싶었어요. 그리고 그때 제가 영양소 관리해 드릴 때도, 아니 저는 그냥 설사가 제 몸에 원래 그냥 붙어 있는 건 줄 알았는데 변의 모양이 나와요. <clears throat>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변이 상당히 많이 좋아졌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리고 제가 어, 말씀드렸던 그 아이지지 검사, 지연성 음식물 알러지 검사도 하셨는데 어마무시하게 나옵니다. 정말 어마무시한, 그 제가 봤던 가장 많은 그 음식 알러지를 가지고 계셔서 이 부분이 천식 이외에도 혹시 장에도 영향을 끼칠 수 있나? 사실 그거는 의문점인데, 어, 최근에 이분께서 제가 쌀 알러지도 심하거든요. 쌀. 쌀빵을 너무 많이 먹어서 또 혈변을 많이 봤어요 라는 말씀을 하시는 걸로 봤을 때는 어, 이 지연성 음식물 알러지 때문에 또 장까지도 영향을 끼치지 않나. 왜냐하면 위는 당연히 위 호산구성 위염, 위장염 환자 제가 말씀드렸던 사례 있었잖아요. 그래서 장에도 영향을 끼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거는 확실한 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잘 지내시다가 갑자기 궤양성 대장염이 엄청나게 심각해지신 거예요. 그래서 막 병원에서 입원하시고 응급실 가시고 이런 일들이 이제 빈번해지면서, 아, 그때 내가 천식 영양소 먹고 이거, 이것도 좋아졌으니까 다시 이걸 한번 또 시작해볼까? 그래서 영양소 관리를 다시 시작하고 싶으시다고. 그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건 좀 장기적으로 관리하셔야 돼요. 이거는 금방 끝날 문제가 아니에요. 천식도 그렇고 궤양성 대장염도 그렇고. 그랬더니 좋아지시니까 또, 음, 관리도 소홀히 하셨던 거죠. 이제는 몸 건강관리에 최대한 노력을 하셔야겠다고 말씀을 하셔서요. 어, 지금부터 한 두어 달 더 전에 이제 연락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들어보니 제가, 어, 저한테 검사 결과지 너무 많아가지고요. <laughs> 지금 어, 저한테 어떻게 연락을 하셨냐면, 안녕하세요 약사님, 정말 오래간만에 연락드려요. 최근까지 궤양성 대장염이 급성으로 안 좋아져서 병원에서 근 한 달을 입원하면서 치료받고 오늘 퇴원해요. 이번 일을 겪으면서 시급하게 어, 궤양성 대장염하고 대장 점막 재생에 힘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독한 약들을 빨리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영양소 상담을 네, 때문에 연락을 드렸습니다 라고 보내주시면서 현재 드시고 계시는 약을 저한테 보내주셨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약, 어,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시간 생각나시나 모르겠어요. 메살라진, 네, 메살라진을 하루에 어, 여섯 티니까 이천사백 밀리리터를 드시고 계셨고요. 그리고 빈혈이 아주 특징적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철분제 처방을 받으셨습니다. 여기까지는 장에 대한 염증 관리의 대증요법입니다. 그리고 나서 처방을 받으셨던 게 사이폴렌이라는 광범위 면역 억제제입니다. 사이폴렌은 뭐 들어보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사이폴렌이 이십오 밀리리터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백 밀리리터를, 그러니까 네 배 용량을 아침 저녁으로 두 캡슐, 그러니까 하루에 이백 밀리리터를 드시고 계셨고요. 그리고 소론도를, 소론도는 많이 하시죠. 소론도를 하루에 다섯 알을 처방받고 계셨어요. 그리고 이 차 감염을 위해서, 이 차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서 셉트린이라고 하는 화학요법제 항생제를 복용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드시면 위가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그래서 위에서 분비되는 위산을 강력하게 억제시켜주는, 어, 피피아이라고 하는, 어, 위장약을 또 처방받고 계셨고요. 이렇게 약을 드시고 계시니 독한 약이라고 하지 않을 수가 없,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드시고 계시는 상황에서 저한테 피검사 결과를 알려주셨어요. 그러니까 상담 바로 직전에 삼 일 전에 하셨던 검사인데요. 우선 헤모글로빈 수치가 칠 점 육입니다. 그러니까 남들보다 한 이 혈구가 반밖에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러니 얼마나 피곤하고 어지럽고 힘드시겠어요. 그리고 씨알피가 약을 이렇게 드시고 계시는 중에서도 씨알피가 일 점 삼칠이 나왔습니다. 이 우리가 그 검사 결과를 볼 때 어떤 거는 그냥 일, 이, 삼 자연수로 나오잖아요. 그런데 어떤 거는 또 일 점 일 이렇게, 어, 소수점 한 자리까지 나오잖아요. 그런데 씨알피는 항상 소수점 두 자리까지 나와요. 소수점 두 자리까지 나온다는 건 수치, 수치가 굉장히 예민하게 봐야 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이 좋아진다는 정상 범위도 소수점 두 자리까지를 본다는 뜻이에요. 거의 영 점 영 몇 가지를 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일 점 삼칠이 나오고 굉장히 높은 수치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수치가 이렇게 면역 억제제 소론도를 이렇게 고함량으로 드시고 있는 중에서도 이렇게 염증이 수치가 높게 나왔다는 거죠. 그리고 알부민 수치가요, 그러니까 단백질, 알부민 이런 검사를 하는데 알부, 어, 알부민 수치가 이 점 구가 나왔어요. 굉장히 낮은 수치입니다. 보통 삼 점 오에서 오 점 이 사이가 정상 범위로 되어 있는데 보통 건강하신 분들이 한 사 점 몇 정도, 사 점 후반 정도, 뭐 사 점 중반에서 후반 정도를 나타내고 있는데 이 점 구가 나와서 이 혈변이나 이 설사로 인해서 얼마나 단백질까지 흡수가 안 되고 다 빠져나갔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건강 상태가 굉장히 악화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나서, 어, 한 두 달 정도가 지났습니다. 그런데, 음, 한 달 후에 이제 제가 연락을 드렸더니 이분께서 재밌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제가, 어, 혈변을 보고 계시는 분들, 그리고 가장 많은 질문을 제가 받는 것 중에 하나가 오메가쓰리를 많이 먹으면 출혈이 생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정말 그거는 좀 잘못된 그 확증 편향적인 생각인데요. 어, 오메가쓰리는 혈관벽을 굉장히 안정적으로 만들어줘요. 혈관막을. 그래서 유연성을 이렇게 해주면서 염증을 억제해주기 때문에 염증으로 인해서 혈관이 파괴돼서 출혈이 생기는 건 아주 탁월하게 이 출혈을 오히려 멈춰준다는 거예요. 그럼 제가 이분께 오메가쓰리를 고함량으로 고, 어, 전 리퀴드를 항상 쓰는데 리퀴드제를 고함량으로 드렸어요. 왜냐면 너무 심한 상태였기 때문에 항염물질로. 그런데 제가 이걸 하루에 한 번만 이렇게 드세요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이제 다른 제제들이 영양소를 하루에 세 번씩 드셨는데 어, 착각을 하신 거예요. 어, 이걸 세 번 먹어야 되나 보다. 그래서 오메가쓰리를 제가 드린 용량이 안 그래도 고함량인데 그걸 세 배로 드신 거죠. 그랬더니 지금까지 어떤 약물로도 멈추지 않았던 이 혈변이 단 삼, 사 일 만에 혈변이 멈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데 그분이 아셨대요. 너무 많은 양을 드시니까 제가 보내드린 양이 너무, 너무 빨리 줄어들잖아요. 어, 내가 잘못 먹었구나라는 걸 알고 계셨는데도 불구하고 그 용량대로 하루 세 번을 다 드셨다는 걸 저도 깜짝 놀랐어요. 정말 그렇게 많이 드셨어요? 그랬는데 그 이후로 혈변을 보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또 이 시간에 오메가쓰리가 출혈을 일으킨다라는 거는요, 어, 어떤, 어떤 근거로 그런, 그런 근거가 있는 물론 논문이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뭐 한 삼천 개 중에 논문 중에 한 그게 한 서너 개 정도 되는데 그게 자꾸 부각이 되면 아주 좀 뭐랄까요, 어, 부정적인 거는 이렇게 많이 부각이 되거든요. 긍정적인 건 원래 알던 거니까. 그래서 오메가쓰리가 출혈을 일으킨다는 거는 정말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코피 날 때도 오메가쓰리 쓰고요. 그리고 아예 출혈성 질환, 신장 출혈 환자분들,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신장 출혈 있는 분들, 신부전이 신장에 출혈이 있는 거거든요. 그런 분들한테도 굉장히 과감하게 저는 오메가쓰리를 쓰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혈뇨를 줄이는 방법을 쓰고 있으니까 오메가쓰리가 혈관을 망가뜨린다, 혈관, 그 출혈을 일으킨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두 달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피검사 결과를 보내주셨어요. 우선 삶의 질은 너무나 좋아지셨다고 하셨어요. 어, 정말 살 것 같아요. 이젠 정말 살 것 같아요. 그러셨는데 헤모글로빈 칠 점 육에서 십이로 올라가요. 그냥 이건 정상 범위 궤도에 올라간 겁니다. 그리고 씨알피가 일 점 삼칠에서 너무 획기적으로 영 점 영구로 떨어져요. 그리고 알부민 수치가 사 점 칠로 정상 범위로 훌쩍 올라가죠. 그리고 지난번 처음 검사에는 이에스알이 없었는데 이에스알도 사로 아주 안정적인 상태로 단 두 달 만에 어, 이렇게 좋은 수치를 보이시더라고요. 그런데 지금도 앞으로도 갈 길이 많죠. 이 수많은 약들 줄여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어느 정도 이제 혈액검사상에서 안정이 되니까 병원에서 조금씩 차츰차츰 줄어들 텐데 병원에서 쉽게 줄어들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 또 줄어들면 또 분명히 나빠질 거라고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정말 이 좋은 검사 결과가 안정적으로 계속 지속될 때, 유지할 수 있을 때 조금씩 이제 줄여가는 그런 또, 음, 또 진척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 앞으로 갈 길은 멀어요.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천식도 있죠. 여러 가지 뭐 이 몸의 자가면역 질환들이 온몸에 있기 때문에 갈 길은 멀지만 정말 시작은 굉장히 너무너무 어, 좋았고, 이분께서 한번 어, 영양소 관리를 하시다가 어, 이게 정말 좋구나라는 걸 알으셨는데 그걸 지속하지 못해서 다시 이렇게 찾아온 질병에 대해서는 이제부터는 내 몸 건강을 이제 찾아야겠다. 그리고 어떤 것보다도 건강이 중요하다. 정말 죽음과 삶의 이 기로에서 왔다 갔다 하셨다가 지금 다시 오신 거기 때문에 앞으로는 정말 열심히 할게요. 그래서 약사님 먹으라는 대로 정말 시키는 대로 정말 잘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저 정말 너무 좋아요. 그러면서 아주 건강한 삶을 지금 아주 짧은 시간에도 이렇게 찾으셨다는, 그리고 앞으로 더 노력하시겠다는 약속을 저한테 해주셨어요. 자, 오늘 이 시간에 제가 너무 뭐 기적적인 말씀을 드린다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우리가 질병의 원인을 조금만 깊이 들여다보고 이 원인으로 내 몸에서 질서를 조금 다 찾으려고 노력만 하신다면 이분처럼 이렇게 빠르게 염증 수치가 줄어드는 게 아니더라도 좀 더디게 가더라도 분명히 내가 가고자 하는 길까지 갈 수 있다라는 희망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너무 어렵게만 바라보시는, 그래서 크론병 환우회 분들도 그분들도 모여서 우리 그 죽을 병은 아니야, 우리 평생 잘 관리하면 잘 살 수 있어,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말씀도 너무나 맞는 말씀이세요. 그런데 거기에 그리고 우린 방법이 없대. 그리고 병원에서도 이제는 어쩔 수 없다고 했으니까 우리가 열심히 살아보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방법을 조금 저는 제안을 해드리고 싶은 욕심에서 네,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크론병 환자분들, 궤양성 대장염으로 고생하시는 환자분들, 조금의 노력이 좀 앞, 앞으로 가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